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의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네, 어제 이스라엘 성지순례팀이 일정을 무사히 잘 마치고 도착을 했습니다. 어, 조 목사님을 모시러 이렇게 공항에 가는데 그 전날 밤에 조 목사님으로부터 메시지가 하나 왔습니다. 어, 설교를 부탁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공항을 가는 내내 마음이 좀 답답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근심하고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해야 되는데 공항에 가면 보통 한 두세 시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이 시간에 성경책을 보면 더 좋은 설교를 준비할 수 있을 텐데 하면서 마음이 답답하고 근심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또 하나님을 믿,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어제 얼마나 큰 위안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혹 오늘도 마음에 근심을 가지고 또 걱정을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동일하게 그 근심거리가 주님 안에서 평안함으로 바꿔지기를 축원합니다.
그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아 십삼 장부터 십칠 절 십칠 장까지는 아, 이 고별 설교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고별 설교를 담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읽을 때는 예수님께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를 그것에 주안점을 두고 읽기보다는 이 제자들에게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포커스를 두고 읽는 것이 참 좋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앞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이라고 예수님이 얘기하시고, 또 돈을 맡고 있던 중요한 직책을 가지고 있던 가롯인 유다가 예수님을 두고 떠나가는 그런 어수선한 상황 가운데 있는 제자들 가운데 불안하고 답답하고 근심 가운데 있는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확신을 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하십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세 가지의 약속을 제자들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약속은 이 절과 삼 절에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약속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있어야 할 거처, 그것을 마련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우리가 가야 할 그 거처를 마련해 놓으셨다는 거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렇게 휴가를 나오면 굉장히 기뻤습니다. 한없이 행복했습니다. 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았었습니다. 그런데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복귀할 때쯤 되면 얼굴이 이렇게 딱 굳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굳어지냐면 아, 이 군생활이 힘드니까 그곳에 가야 되니까 힘이 굳어지는 거죠. 근데 이 굳어지는 게 이등병 때는 더했습니다. 백 일 휴가를 마치고 들어갈 때는 저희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부대 앞에까지 갔는데 그때 저희 어머니에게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 이 산만 넘어가면 내가 살 집이야 하면서 그때부터 얼굴이 딱 굳어져가지고 어머니가 그걸 지금도 잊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긴장이 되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군생활이 힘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어, 전쟁이 날까 봐 두려운 것도 있고 불안한 것도 있지만 그 군대라는 곳이 제가 살고 있는 제 집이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음대로 편하게 쉴 수도 없고 힘들다고 누울 수도 없고 애매한 곳이 군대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거할 그 집이 내 집이 아니기 때문에 군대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생활을 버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언젠가 제대를 하면 내가 머물 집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기다리면서 날짜 지우면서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휴가를 나오면요, 제가 놀라운 경험을 한 가지를 했는데 제가 강원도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렇게 휴가를 나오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홍천에 오면 드디어 표지판에 서울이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그 전까지는 뭐 인제, 그 다음에 뭐 다른 강원도 지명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홍천을 지나고 그 서울이라는 글자를 보면 그때부터 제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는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한숨이 훅 쉬어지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어내면서 아, 이제 집에 가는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이 바로 저희 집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불안하고 힘든 이유는요, 이 세상에서의 삶이 우리의 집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야 할 거처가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휴가를 나올 때 그 서울이라는 그 글자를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우리의 집이 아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아, 내가 가야 할 거처가 있구나, 내가 머물러야 할 곳이 여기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거처, 영원히 거할 수 있는 그 거처를 우리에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곳에서 먼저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이 두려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의 삶은 아주 잠깐 동안 우리를, 우리가 거쳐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그런 찬양을 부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혹시 아십니까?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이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잠들 좀 깨셨죠? <laughs> 제 찬양을 잘 못하는데 우리가 거할 곳이 있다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제가 이 말씀을 그 이렇게 운전하면서 묵상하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래 제, 저에게 참 좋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그렇게 간구했습니다. 주님, 힘들어요. 주님, 왜 지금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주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불평하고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그래요. 지금 힘들지만, 지금 어렵지만 지금이 끝이 아님을 알기 때문에 주님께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종국에는 내가 거할 거처를 주님께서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비록 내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저 하늘나라에 숨겨둔 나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주님, 내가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 행복합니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의 나라에 머물 때까지 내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고백했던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역시 하늘나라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온전치가 않습니다. 이 땅에는 슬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에 보면 그 눈물도 없고 곡함도 없고 아픔도 없는 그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 새하늘과 그 새 땅에 우리가 머물 영원한 거처를 마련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들고 또 때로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가 거할 영원한 거처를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 좌절할 필요도 없고 낙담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이 아침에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거할 거처를 주님께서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약속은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미 내가 갈 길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때 도마가 이야기합니다. 주님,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주님이 말씀해 주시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때 예수님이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길, 진리, 생명 이 단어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떼어내서 묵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문맥을 가만히 읽어보면 결국에는 길에 대한 말씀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생명과 진리라는 단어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라는 단어에 종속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신 두 번째 약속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죄를 범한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하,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막이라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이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들어가서 그 가운데 하나님과 해결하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럼 우리는 질문을 합니다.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 되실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이라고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어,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해 놓으신 거예요. 아, 우리가 질문할 수 있어요. 왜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그것도 지성소에 나아갈 수 있느냐? 다른 제사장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그 가운데 들어가면 안 되느냐? 라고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른 사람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그리고 그 죽은 것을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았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해 놓으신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을 더 활짝 열어 놓으셨어요. 어떻게 열어 놓으셨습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그리고 언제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열어놓으신 것이고 오늘 예수님은 그 약속을 제자들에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내가 내 의지와 내 공로와 내 생각으로 예배할 수 있겠어요? 내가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해서 그 박사학위를 의지해서 하나님 내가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하나님이 눈 하나 깜짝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 이 돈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눈 하나 깜짝하시겠습니까? 아무것도 눈 하나 한번 깜짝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신 세 번째 약속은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무슨 약속이냐면 약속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거처에 가기 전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능력을 주신다는 약속을 오늘 예수님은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얘기하는 거죠. 너희들이 앞으로 내가 한 일도 할 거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물 위를 걸으셨죠. 죽은 사람을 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 위를 걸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사도행전에 보면 그의 제자였던 베드로 어떻게 합니까? 룻다의 애니아를 살리지 않습니까? 또 그 바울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듣다가 떨어진 청년 유두고를 살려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보다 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제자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요. 내일부터 우리가 함께 읽을 본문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그 제자들이 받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그 주님과 함께 더불어 그렇게 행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으로만 살펴보면 그 능력이 어디에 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예수님의 이름에 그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이름 앞에 마귀가 떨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함을 얻을 수 있다는 걸 믿으십니까? 성경에 보면 성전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자가 베드로와 요한 기도하러 갈 때 나와서 구걸하지 않습니까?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가진 건 없다. 내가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라고 얘기해요. 베드로가 무슨 돈을 주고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까? 베드로가 학력을 주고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까? 아니었어요. 베드로는 한 가지를 가지고 일어나 걸으라고 했습니다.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라고 할 때 발목이 힘을 얻어서 일어나 걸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체 예수님의 이름에 어떤 비밀, 그 능력에 어떤 비밀이 있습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저희 아버지의 도장을 가지고 무언가 계약을 하러 이렇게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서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도장을 가서 찍을 때 어떤 조건이 있어야 그 계약서가 효력이 있습니까? 제가 아버지의 아들일 경우에만 그 도장을 가지고 가서 도장을 찍을 때 효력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걸 조금 더 어려운 얘기로 하면 제가 한 가정 안에서 아버지와 관계가 잘 되어 있고 아버지의 아들로 아버지의 이름 안에 아버지 안에 제가 아들로 온전하게 거할 때, 즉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실 때에만 그 제가 찍은 도장이 효력이 있는 거죠. 제가 아버지랑 관계가 없는데 어떤 아저씨 도장을 들고 가지고 우리 아버지라고 도장을 찍으면 그게 효력이 있겠습니까? 효력이 없는 거죠.
오늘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아버지 안에 온전히 거할 때 행하는 그 일, 그 일을 누구의 능력으로 행하는가? 바로 아버지의 능력으로 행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도, 아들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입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굉장히 큽니다. 베드로와 요한과 이 바울이 언제 그런 능력을 행했습니까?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 그런 능력을 행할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알고 있어요. 아까도 제가 여러 번 물었습니다. 예수 그 이름의 능력이 있으면 믿으십니까? 대부분 아멘 하셨습니다. 거의 다 아멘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능력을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전제 조건은 뭐냐면 바로 먼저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그 안에 온전히 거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라고 표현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만 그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이름 안에 온전히 예수님 안에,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사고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나아갈 때 그때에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거처를 마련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사랑을 힘입어서 오직 예수님을 바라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거처를 마련해 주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을 힘입고 예수님만을 바라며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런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 내 생각 안에, 내 사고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그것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 충만히 거함으로 주님의 뜻으로 내 뜻이 되어지고 주님의 생각으로 내 생각을 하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온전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실 때만 가능하오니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 안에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예수님 안에 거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맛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님의 믿음, 그리스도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의를 이루신 그 예수님의 믿음이 내 자아를 밀어내고 내 안에 들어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영원한 거처를 예비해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께 이르는 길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며 그 능력을 힘입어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